자, ovation, 열렬한 박수. 자, 우리 장군이 적장을 갖다 칼로 뱄어요. 그러니까 ovation, 오, 적장을 vation 하면서 뭐 하겠어요? 열렬한 박수를 치겠죠. 자, 박수를 치면서 따라하세요. Ovation, 오, 칼로 vation, 적장을 vation, 열렬한 박수입니다. Ovation, 열렬한 박수. 자, dogmatic, 독단적인. 자, 개가 뼈다귀 쪽으로 가려고 하니까는 dog, 개를 매로 틱 때리면서 야, 일로 가 하면서 주인 맘대로 방향을 틀었어요. 독단적인 주인이죠. 그래서 dog를 매로 틱 때리는 독단적인 주인이에요. Dogmatic, 독단적인, dogmatic, 독단적인. 자, ardent, 열심인, 열렬한. 아, 돈 to, 아, 돈 벌어야 돼 하면서 열심히 일하겠죠. 그래서 ardent, 열심인, 열렬한, 돈 벌려고 열심히 해요. Ardent, 열심인, 열렬한. 자, slit, 베다, 갈라진 틈이에요. 자, 종이에 쓸리면은 갈라진 틈이 생기죠. 그래서 종이에 베이는 거죠. 그래서 slit 하면은 쓸렸다, 즉 베다, 갈라진 틈이에요. Slit, 베다, 갈라진 틈, 갈라진 구멍. 자, ooze, 액체나 공기 등이 흘러나오다. 지구에서 나오는 연기나 이게 우주로 지금 흘러나오고 있죠. 새고 있죠. 그래서 ooze, 액체나 공기 등이 흘러나오다라는 뜻이에요. Ooze, 흘러나오다, 우주로. 자, 버전, 급성장하다. 게임 회사가 버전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십 그리고 백까지 버전이 백 가지 버전이나 나올 정도로 급성장한 거예요. 버전이 여러 개 나올 정도로 급성장하다. 버전, 급성장하다, 버전, 급성장하다. 자, allure, 유혹하다, 매력입니다. 여보, 어서 누워 하면서 남편이 부인을 유혹하고 있고 매력 발산하고 있어요. 단추 풀러가지고. 그래서 allure, 유혹하다, 매력. Allure, 어서 누워, 유혹하다, 매력. 자, onslaught, 맹공격, 습격. 자, 안을 갖다가 쓸어, 쓸어버려라 하면서 성 안을 쓸어버려라 하면서 맹공격하고 습격하는 거예요. 안을 쓸어라, onslaught, 맹공격, 습격. Onslaught, 맹공격, 습격. 자, 복습이에요. Ovation, ovation. 우리 장군이 적장에, 적장의 목을 vation 하면서 뭐 했어요? 열렬한 박수예요. 그 다음에 dogmatic, 개를 매로 틱 때려가면서 방향을 틀었죠. 어떤 주인이에요? 독단적인. 자, ardent, 아, 돈 벌어야 돼. 열심인, 열렬한. Slit, 쓸렸어요. 즉, 베다. 그리고 갈라진 틈이나 구멍이죠. 자, ooze, 우주로 연기가 어떻게? 새어나오다, 흘러나오다. 자, 버전. 자, 버전 백까지 나올 정도로 그 게임 회사가 급성장하다.
자, allure, 어서 누워 여보 하면서 유혹하다, 매력 발산했죠? 매력. 그 다음에 onslaught, 안을 쓸어라 하면서 맹공격, 습격이죠. 자, 테스트, ovation, 열렬한 박수, dogmatic, 독단적인, ardent, 열심인, 열렬한, slit, 베다, 갈라진 틈이나 구멍, ooze, 흘러나오다, 새다. 자, burgeon, 급성장하다, allure, 유혹하다, 매력, onslaught, 맹공격, 습격입니다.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